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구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을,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구 절에서는 공동체를 해치는 행동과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환경 속의 인간입니다. 집단을 이루고 또 거기에서 소속감을 느끼고 안정감을 얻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공동체 가운데서도 늘 갈등은 일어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건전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로 불평과 불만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 새번역 성경에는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남 잘 되는 것을 배아파하는 사람은 외톨이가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공동체나 말과 행동으로 그 공동체를 무너뜨린 사람은 꼭 존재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바로 불평과 불만입니다. 불평과 불만이 많은 사람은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다 주어도 늘 불평하고 불만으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불평과 불만에 쉽게 선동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의 주위에 있다 보면 어느새 나 또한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하게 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저도 일을 하다 보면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자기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불평과 불만이 많은 사람은 그렇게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오히려 무시하고 그 사람을 깎아내립니다. 정작 본인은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건전한 공동체가 이루어지지 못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겸손해야 됩니다. 일 절의 사람들을 가리켜 미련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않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영국 축구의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가 팀 주장으로 발탁되고 나서 팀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경기의 흐름도 많이 좋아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의 중심에는 바로 손흥민 선수가 있었습니다. 본인이 주장이라는 위치를 남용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선수를 위해 헌신하고 귀 기울이는 모습이 팀 동료들에게 감동으로 다가오고 그것으로 인해 한마음으로 경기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트넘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건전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건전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려면 자기를 드러내서는 결코 만들어가지 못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자들이 생각났습니다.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그 와중에도 제자들은 오롯이 자기들의 명예와 자기의 의를 높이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누가 높으냐, 누가 낮은가, 이것으로 서로 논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가 가장 높은 자라고 말씀하시고 으뜸이 되려면 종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너희 중에 그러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를 드러내기보다 오히려 나를 감추고 남을 높여주는 것, 남을 섬겨주는 것이 건강한, 건전한 공동체를 만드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지혜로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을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벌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말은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창문과도 같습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이 어느 정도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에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멸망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건전한 공동체를 가꾸어 가려면 우리들의 입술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 입술로 인해 남을 헐뜯고 다툼을 일으킨다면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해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내가 남들보다 잘하는 것이 있어도 앞서고 싶어도 참고 묵묵히 침묵하는 것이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 갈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십 절에서 이십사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사람은 입에서 나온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은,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아멘. 계속해서 잠언의 저자는 마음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중꺾마라는 신조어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중요한 것은 마음이 꺾이지 않는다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강해야 삶을 지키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마음이 강하면 병도 이길 수 있고 버틸 수 있지만 마음이 상한다면 쓰러지고 만다는 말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새번역, 새번역 성경에서 사람의 정신으로 병을 이길 수 있다지만 그 정신이 꺾인다면 누가 그를 일으킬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툼으로 인해 마음이 답답할 수 있으며 반면 친밀한 친구를 통해 또 아내를 통해 기쁨과 안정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생사가 우리의 마음 먹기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만 먹어도 우리들의 삶이 달라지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더욱 강해지게 될까요? 오늘 우리들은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비록 내 마음이 상하고 낙심할지라도 견고한 망대이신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시 한번 안전함을 찾는 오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묵상과 적용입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내가 자주 범하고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요? 혹 나는 불평과 불만을 자주 하고 있나요? 아니면 나를 드러내고 있나요? 침묵하지 못하는 상황인가요? 또 나의 삶 속에서 나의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해 있나요? 오늘의 나의 삶이 하나님께만 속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속해 있는 가정, 혹 직장, 교회 공동체 속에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남을 섬기는 삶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또한 나의 마음을 잘 지키고 견고한 망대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